잘 지냈어요? 진짜 잘 됐다. 잘 지내서. 그치? 목사님도 잘 지냈어요. 우리 다음 주도 잘 지내봐요. 네, 예수님의 사랑이 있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우리가 잘 사는 거야. 알겠죠? 예, 오늘도 예수님의 말씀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로마서예요. 팔 장 십오 절, 십칠 절. 우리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시작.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뭔가 어려운 말씀 같기도 하고, 그죠? 잘 모르겠어요. 어려운 단어들도 있고. 양자. 양자가 뭐예요? 야, 대단하다. 어, 양자 역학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민재는? 와, 카이스트 가야 되겠네요. 음, 양자는 엄마가 낳지 않았어. 그런데 다른 사람이 낳은 아이를 내 자식으로 입양하는 거야. 내 아들이야, 내 딸이야. 이렇게. 그렇게 양자로 삼는 거. 그리고 상속자는 뭔가, 이런 말씀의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요. 그리스도인이 얻는 뭐래요? 티켓이래요. 근데 목사님은 이 말이 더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했어요. 그리스도인이 얻는 상속. 이게 더 멋진 말 같아. 그치? 이게 무슨 티켓 같아요? 비행기 티켓. 자, 보세요. 비행기에는요, 등급이 있어, 등급이. 세 번째는 이코노미. 비행기 타본 친구들 있죠? 예. 제일 좁은 좌석, 이코노미라고 해. 그리고 좀 좋은데, 비즈니스, 자리도 넓고 서비스도 좋아. 근데 그거하고 비교가 안 될 만큼 좋은 좌석이 있어요. 뭘까요? First class. First가 뭐예요? 어, 짱이요, 짱. 일. 음, 제일로 높은 레벨이야. 어, 이 퍼스트 클래스가. 그러면 뭐도 좋겠어. 왔다야. 뭐가 이렇게 저렇게 나온다냐. 그지? 비행기에서 카페인 줄 알았어. 그지? 막 서비스가 음료수도 나오고, 빵도 나오고, 케이크도 나오고, 막 맛있는 음식도 나오고, 잘 때 침대처럼 이렇게, 어? 의자가 뒤로 제쳐지기도 하고, 아, 뒷사람 불편하지 않게 얼마나 얼마나 넓은지 몰라요. 퍼스트 클래스는. 그렇다고 목사님이 타보지는 않았어요. 샤워도 할 수 있어요. 어, 샤워도 할 수 있어. 퍼스트 클래스 하면.
그냥 거기서 자도 돼.
자, 이렇게 서비스가 너무 좋은데 이 모든 서비스를 받는데 뭐 하나면 끝?
퍼스트 클래스 티켓 하나만 딱 갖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음식 나올 때마다 저 퍼스트 클래스 맞는데요? 이렇게 확인시켜주지 않아도 돼요. 이 티켓만 가지고 있으면 거기 탈 수 있어요. 그 자리에 딱 앉아 있으면 그 모든 서비스가 나한테 제공이 되는 거야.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기분 좋겠어. 그쵸? 한번 타보고 싶다. 목사님 비행기 많이 타봤거든요. 출장 많이 다녀서. 근데 한 번도 타본 적이 없어. 음. 자, 그런데 우리도 어떤 티켓을 받았대. 예수를 믿는 사람들도 어떤 티켓을 받았는데 어디로 가는 티켓일까? 북한으로! 북한으로 가서 우리가 선교를 하라고 나중에, 그치? 어, 아주 좋은 생각이야. 멋지다. 우리 같이 다 천국 갈 수 있도록 전도하자 나중에. 자, 티켓을 받았는데 어디로 날아가는, 어디로 날아가는? 천국으로 날아가는, 어, 헤븐이라고 써있죠. 천국이야. 그 티켓을 우리에게 주셨대요. 그러면 천국으로 가는 티켓을 받은 우리에게는 어떤 서비스가 주어질까? 어떤 특권이 있을까? 뭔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한국으로 가니까 교회에서, 아니 그 뭐지? 비행기에서 예배 드리는 거 아니에요?
아, 예배 드리는 거 너무 좋지. 근데 천국 갈 때 타는 그 비행기에서 드리는 예배는 막 지루하지 않고 엄청 재밌을 거야. 너희들이 다 재밌다고 느낄 만한 그런 예배일 거예요. 목사님이 약속할게요. 장담할게. 자, 어떤 특권이 있을까? 자, 예수님을 믿는 게 때로는 피곤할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진혁아, 방금 이렇게 했지, 진혁이가. 왠지 말해보세요. 왜 피곤할 수도 있어요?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구나. 그래, 예수님을 믿는 것은 왜 피곤하냐면 일요일에도 교회를 나와야 돼. 만화를 보고 싶고 둘리를 보고 싶고 막 뭘 보고 싶은데 놀러 가고 싶은데 교회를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갈 수 없어. 자, 이렇게 취미생활도 하고 놀러도 가고 등산도 하고 수영하러도 다니고, 그쵸? 게임하러도 다니고 내 마음대로 막 즐기며 살고 싶은데 교회 다니면 아, 그런 거 다 잘 못할 수도 있어. 자, 예수님도 심지어 뭐라고 하셨냐면 얘들아 얘들아 나를 따라 살아가는 거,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 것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거야. 선유라, 문제 하나 낼게요. 넓은 문으로 들어가는 게 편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게 편해요? 아, 구원받았어. 우리 선율이는 구원받았어. 맞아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게 편하고 좋기를 바랍니다. 근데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넓은 문으로 들어가는 걸 더 편하게 여기지. 그렇죠? 맞아. 예수님도 그거 아신 거야. 나를 따르는 길은 힘들어. 마치 좁은 문을 비집고 들어가는 것처럼 어렵단다. 이렇게 말씀하셨어. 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뭐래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따라야 된대. 십자가는 누가 지셨어요?
예수님이 지셨죠? 아, 그래? 그런데 예수님만 십자가 지는 게 아니라 나도 십자가를 지라고 하시네? 아, 예수님과 똑같은 삶을 살아야 된다는 뜻이겠구나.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 그래서 아, 그렇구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내가 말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런 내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그것을 자기를 부인하고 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의 뜻대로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니까 때로는 참 피곤할 수도 있겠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그래도 천국으로 가는 티켓을 우리가 받았으니까 힘들고 어려운 믿음의 생활이지만 그래도 그것을 넘어설 수 있는 특권이 우리에게 주어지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 어떤 특권일까? 어떤 특권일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첫 번째, 그리스도인들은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약속받았다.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약속받았어요. 세상 사람들이요, 돈이 많고 아주 부자로 살아도, 목사님도 사실 돈을 좋아해가지고 돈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그렇게 돈이 많아서 부자로 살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도 사람은 나이가 들고 병이 들면 어떻게 돼요? 안 죽을 자신 있는 사람, 나이 먹고. 모든 사람 죽잖아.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죽어도 뭐가 주어져요? 어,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우리에게 뭘 주셨다고 했어요? 우리 지난 시간들에 다 배웠죠? 생명을 주셨잖아. 그래서 우리의 육신은 죽을지언정 천국으로 가는 티켓을 디밀고, 자, 여기 티켓 있습니다. 우리 비행기 태워주세요. 그 비행기 타면 우리는 천국 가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 천국을 약속해 주셨다. 그게 특권이죠.
선생님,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은 막 그 막 돈도 엄청 훔치고 막 사람도 엄청 죽였는데 그 예수만 믿으면 천국 갈 수 있어요?
네. 아, 아주 민재는 머리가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거 나쁜 일이죠? 그런데 나 예수 믿어 그래놓고 또 돈 훔치고 나쁜 짓 하면 그 사람이 구원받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예수 믿는 사람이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아닐 것 같아. 예수를 믿으면 이전의 나쁜 습관, 나쁜 행동들 다 끊어버리고 예수님처럼 바르게 사는 거예요. 그 사람이 영생을 얻은 사람이야. 아주 멋진 질문이었어요. 선생님과 나중에 더 깊이 얘기해봐요. 자, 두 번째, 천국 티켓을 받은 사람의 특권이 뭐야? 읽어봅시다. 두 번째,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었습니다. 의의 반대말은 죄. 우리는 다 죄를 지은 죄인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해 주시겠대?
너희들은 죄 없어. 다 의로운 사람들이야. 라고 하나님이 선언해 주신 거야. 우리 생각에는 아, 지금 또 막 나쁜 짓 하고 싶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고 그런 마음들이 막 올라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내 자녀야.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의롭다고 해줄게. 이건 법적으로 내가 결정한 거야. 바꿀 수 없어. 어, 그런 특권이 주어졌어. 우리 친구들은 다 의로운 사람들이다. 자, 세 번째 특권이 뭘까?
하느님 자녀 신분.
어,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누리게 되었다.
짱짱이요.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 나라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이것 때문에 중요해요. 이것 때문에. 어, 이게 중요해요. 자, 읽어봅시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이면 상속자래요. 민재야, 상속자가 뭐예요? 설명해 줄 수 있어요?
그 재산을 물려받는 거예요.
음. 카이스트를 가야 돼. 그래, 재산을 물려받잖아요. 하나님의 재산이 어느 정도 될까?
음, 슈퍼 짱짱 부자.
슈퍼짱짱이겠지. 뭐 말로 표현이나 되겠어? 하나님의 나라 천국 그 자체인데 그게 다 누구 것이 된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를 삼아주셨어. 하나님이 우리를 배로 낳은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를 당신의 아들이다 딸이다 입양을 해주셨거든? 입양을 해주셔서 우리를 상속자로 삼아주셨대. 그래서 무엇을 우리에게 허락해주냐? 상속해주는가 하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상속해주겠대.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져 있어요. 고대 로마에서는요, 입양이 어떤 의미가 있었냐면 어떤 사람이 입양을 해서 내 자녀가 되죠?
응.
그러면 이 자녀가 원래 빚을 많이 졌어도 그 빚이 다 사라져요.
왜요?
이제 그 전에 부모님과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됐으니까. 내 아이로 입양을 했으니까 내 자식, 자식이 된 거야. 그래서 모든 빚이 다 사라지고 이제 나의 모든 재산이 그에게 상속되는 거야. 우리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빚을 졌잖아요. 무슨 빚을 졌어요? 죄의 빚, 그죠? 죄의 값을 치러야 되잖아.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양자를 삼아주셨어. 입양을 해주셨어. 너는 내 자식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이전에 우리가 지불해야 될 죄의 값을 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 거야. 우리는 안 갚아도 돼. 그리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 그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다 하는 그 놀라운 상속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부어진 줄 믿습니다. 네, 그래요. 예수님을 믿는 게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불편하기도 해. 내 것을 포기해야 되기도 하고, 내 시간을 버려야 되기도 하고, 또 내가 가진 것을 어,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줘야 되고, 그런 어, 희생과 절제와 또 포기가 있어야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뛰어넘는 가장 중요한 거, 그것은 하나님이 당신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그 생명을 우리에게 상속해 주셨다. 그것이 가장 큰 특권이죠. 자, 그런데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무슨 티켓 주셨다고요? 천국 티켓 주셨죠. 목사님이 예전에 회사 다닐 때, 출장 다닐 때 결국은 발, 찾았지만 어, 티켓을 잊어버린 적이 있었어. 티켓을 분명히 내 손에 쥐고 있었는데 티켓을 잊어버리면 비행기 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속에 천국행 티켓이 지금 새겨져 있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어? 티켓이 어디 갔지? 기억하지 못해. 그리고 나는 티켓 안 받았다고 생각해. 그러면 내 안에 그 티켓이 있어도 비행기 탈 수 있어 없어요? 못 타요. 어, 나 티켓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비행기를 탈 거야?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천국행 티켓이 여러분 안에 이미 들어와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믿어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항상 기억하며 나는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그 놀라운 특권을 가진 사람이야 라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